이 사람이 이 redistribution 재분배 이해하지 못해서 항상 감사하지 않아요. 저는 너무 감사해요. 너무 감사해요. 제 모든 사람들이한테 감사해요. 제 가족한테 감사해요. 나라한테 가, 감사해요. 다른 나라한테도 감사해요. 왜냐면 이 시스템 이해할 수 있어요. 이 우리는 많은 많은 어, 공짜 어, 서비스가 받을 수 있어요. 많은 많은 어, 도와 도와주 어, help 도와주 어, 받아요. 나 왜 왜 우리는 이렇게 계속 계속 어, 어, 만족하지 않아요? 만족하지 않아요? 감사하지 않아요? 하지만 우리 우리는 두 개 어, 해결책 있어요. 솔루션. 첫 번째, 이 재분배 갑자기 이렇게 끝내요. 끝내요. 우리나라에서 연금 없다. 어, 시, 어, 이 직업이 없는 사람들이 아무것도 받지 않아요. 어, healthcare, you pay. 어, 이 어, healthcare 공짜하지 않아요. 어, 병원 가면 돈을 필요해요. 이렇게 많은 많은 미국에 미국에 어, 같아요. 어, school 학교 아이들이 학교 갈 때 돈을 필요해요. 우리는 이거 바뀌면, 이 시스템 갑자기 이렇게 바뀌면 이 년 동안 후에 이 년 동안 후에 모든 사람들이 모든 사람들이 이 재분배 이야기할 거예요. 이렇게 갑자기 와! 아, 저는 자동차 사용할 때 이 길을 지불해야 돼요? What? 에? 병원 갈 때 지불해야 돼요? What? 제 아이들이 학교에서 어, 갈 때 지불, 지불해야 돼요? What? 이렇게 이 시스템 갑자기 바뀌면 모든 사람들이 이 재분배 이해할 수 있어요. 이해할 거예요. 이렇게 아, 아, 드디어 이해할 수 있어요. 네, 네, 물론 우리는 이 년 중에 <laughs> 많은 서비스가 있어요. <laughs> 네. 하지만 우리는 만족하지 않아요. 아, 지금 이해할 수 있어요. 두 번째 해결책, 우리 어, 교육 바뀌어야 돼요. 그래서 우 아이들이 학교 갔을 때 이 어, 재분배, 재분배 가, 가르쳐야 돼요. 진짜 가르쳐야 돼요. 아니면 대부분 사람들이 어, 이거 못할, 못하지 않을 때, 않았을 때 감사하지 않아요. 싫어요. 이렇게 갑자기 나, 나쁜 계속해서 이 나쁜 생각이, 아이, 터널 사람들이 때문에, 터널, 많은 터널 사람들이 덕분에 우리는 <laughs> 서비스가 거의 모든 서비스가 공짜. 그래서 왜, 왜, 왜 아직 비판해요? 왜 아직 만족하지 않아요? 왜 아직 감사하지 않아요? 왜? 왜냐하면 우리는 이 사실이 이해하지 못해요.